남자는 단순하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정말 그럴까요? 저는 이십오 년간 부부 심리를 연구해온 정태민입니다. 그동안 수천 쌍의 부부를 상담하면서 느낀 건 남자의 마음은 절대 단순하지 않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무뚝뚝하고 아무렇지 않아 보여요. 근데 속으론 수백 번 마음이 흔들리고 상처받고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특히 중년 남성들은 더 그래요. 나이가 들수록 표현은 더 서툴러지는데 마음속은 점점 더 복잡해지거든요. 많은 아내분들이 제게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우리 남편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말도 안 하고 물어봐도 괜찮다고만 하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남편분이 괜찮다고 하는 건 진짜 괜찮아서가 아니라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서예요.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겁니다. 아내들이 절대 모르는 중년 남자의 진짜 속마음. 이걸 알고 나면 남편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남편이 말이 없으면 나한테 관심 없나 보다, 남편이 짜증내면 나를 싫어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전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전혀 다른 감정이 숨어 있어요. 제가 상담하면서 만난 어떤 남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아내를 사랑하는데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제 방식대로 하는데 아내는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중년 남성들의 진짜 고민입니다. 여러분 남편도 혹시 요즘 말이 없어지셨나요? 퇴근하고 와서 티비만 보시나요? 뭘 물어봐도 짧게 대답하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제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남편의 그 침묵 뒤에 어떤 마음이 숨어 있는지 오늘 제가 속 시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속마음을 모르고 지나가면 부부 관계가 점점 멀어집니다. 하지만 오늘 이 내용을 알고 나면 남편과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은 남편의 어떤 모습이 가장 이해가 안 되시나요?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세요. 몇 해 전에 상담실을 찾아온 김미정 오십팔 세님 이야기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 남편이 회사에서 퇴직하신 지 일 년쯤 됐을 때였어요. 남편분이 갑자기 말수가 확 줄더랍니다. 하루 종일 방 안에서 티비만 보고 아내가 말을 걸어도 응, 그래 이런 대답만 하고요. 미정님은 처음엔 남편이 피곤한가 보다 했는데 한 달, 두 달 지나도 똑같더래요. 그래서 어느 날 참다 못해 물어봤답니다. 당신 나한테 관심 없어진 거야? 내가 뭘 잘못했어? 그런데 남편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방으로 들어가 버리더래요. 미정님은 그때 정말 서러웠다고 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함께 살았는데 이제는 남남처럼 느껴진다고요. 상담실에 오셔서도 계속 우시더라고요. 선생님, 우리 남편이 나를 싫어하게 된 걸까요? 그런데 제가 남편분도 따로 상담을 했거든요. 남편분 이야기가 완전히 달랐어요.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아내가 좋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집에서 할 일이 없잖아요. 아이들도 다 컸고 회사도 그만뒀고 아내한테 짐이 되는 것 같아서 자꾸 미안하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밤이었대요. 남편이 소주 한 병을 혼자 마시고 취한 상태로 이런 말을 했답니다. 나 이제 가족한테 쓸모없는 사람 된 것 같아? 그 말 한마디에 미정님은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했어요. 그제야 알았대요. 남편의 침묵이 무관심이 아니라 두려움이었다는 걸요. 자기가 더 이상 필요한 사람이 아닐까봐, 짐이 될까봐 무서워서 말을 못했던 거예요. 미정님은 그 순간 너무 미안하고 또 억울했대요. 왜 진작 말을 안 했냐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중년 남성들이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근데 표현을 못해요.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서 또 약해 보일까봐 그냥 숨기는 거예요. 미정님 부부는 그 이후로 많이 달라졌어요. 미정님이 남편에게 매일 작은 말 한마디씩 건넸거든요. 당신 덕분에 오늘도 든든해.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야. 처음엔 남편이 쑥스러워했는데 점점 표정이 밝아지더래요. 혹시 여러분의 남편도 요즘 말이 없어지셨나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남편도 미정님 남편처럼 두려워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 속마음 오늘 제가 대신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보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남편과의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실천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중년 남자들의 진짜 속마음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중년 남자들의 속마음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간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이야기들이에요. 아내들은 절대 모르는 남편들만의 진짜 마음입니다. 첫 번째, 자신감이 아니라 두려움이 커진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중년 남성들이 자신감 넘치고 당당할 거라고요. 근데 실제론 정반대예요. 나이가 들수록 두려움이 점점 커집니다. 한국가정심리연구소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오십 대 남성의 육십삼 퍼센트가 가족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게 될까 두렵다고 답했어요. 거의 세 명 중 두 명이 이런 불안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제가 상담했던 박성호 육십이 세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대기업에서 삼십오 년 근무하시고 정년퇴직하셨어요. 퇴직하고 나서 가족 식사 자리에서도 말을 거의 안 하시더래요.
아들이 취업 이야기를 꺼내도 딸이 결혼 준비 이야기를 해도 그냥 듣기만 하시고요. 아내분이 답답해서 물어봤대요. 당신 왜 그래? 애들이 물어보는데 대답을 해야지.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내가 뭐라고 말할 자격이 있나? 이제 돈도 못 버는데? 이게 바로 중년 남성들의 심리예요. 자기가 더 이상 가족을 보호하지 못한다는 생각, 자기가 이제는 짐이 됐다는 생각. 이런 두려움이 자꾸 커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편이 침묵할 때 왜 말 안 해? 라고 다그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요즘 많이 생각이 많지? 나한테 말해봐. 이렇게 다가가면 남편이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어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게 있어요. 절대 비난하지 마세요. 그러게 미리미리 준비하지 그랬어 라든지 다른 집 남편은 퇴직 후에도 뭐 하는데 이런 말은 독이 됩니다. 지금 필요한 건 비난이 아니라 존중이에요. 두 번째, 사랑보다 인정이 필요하다. 남자들에게 사랑한다는 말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당신 덕분이야 라는 인정의 말이에요. 이게 참 재밌는 게요. 여자들은 감정적인 표현을 원하거든요. 사랑해, 보고 싶어 이런 말들이요. 근데 남자들은 좀 달라요. 자기가 한 일에 대한 인정을 받고 싶어 해요. 제가 상담했던 한 오십오 세 남편분 이야기예요. 이분이 아내 생일에 케이크를 사가지고 집에 갔대요. 그런데 아내가 이렇게 말했대요. 이거 딸기 케이크잖아. 내가 딸기 알레르기 있는 거 뭐라? 남편분은 그때 너무 속상하셨대요. 삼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그 정도도 기억 못하는 자기가 한심하게 느껴지고요. 그래서 그냥 케이크를 들고 밖으로 나가버렸대요. 근데 나중에 아내가 문자를 보냈대요. 미안해. 당신 마음은 정말 고마워. 케이크 바꿔서 같이 먹자. 그 문자 한 통에 남편분이 눈물이 나더랍니다. 이게 뭐냐면요. 남자들은 결과보다 과정을 인정받고 싶어 해요. 비록 실수를 했어도 당신이 나를 생각해줬구나 이 마음을 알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남편이 뭔가를 했을 때 비록 그게 완벽하지 않더라도 먼저 고마워하세요. 그때 당신 덕분에 마음이 정말 놓였어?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칭찬이 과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진심이어야 해요. 억지로 하는 칭찬은 남자들도 다 알아요. 진짜 고마운 순간에 딱 한마디 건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말보다 행동으로 표현한다.
많은 아내분들이 이런 불만을 갖고 계세요. 우리 남편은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해요. 근데 정말 사랑 안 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표현 방식이 다를 뿐이에요. 오세진 육십사 세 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결혼 사십 년 동안 아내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단 한 번도 안 하셨대요. 아내분이 서운해서 한 번은 물어봤대요. 당신 나 사랑해? 그랬더니 남편분이 이렇게 대답하셨대요. 말로 표현은 못하지만 매일 밥 먹을 때 당신 반찬 먼저 덜어주는 게 내 사랑 표현이야. 그리고 당신 좋아하는 김치찌개 끓일 때 내가 매운 거 싫어하는데도 당신 입맛에 맞춰서 만들잖아. 아내분이 그제야 깨달았대요. 남편이 매일 아침 자기 커피잔을 미리 꺼내 놓는 것도, 겨울에 자기 양말을 보일러 위에 올려놓는 것도 다 사랑의 표현이었다는 걸요. 남자들은 감정을 언어로 표현하는 게 어려워요. 대신 작은 행동으로 마음을 보여줘요. 아내가 좋아하는 과일을 사오는 것, 쓰레기를 먼저 버리는 것, 이런 게 다 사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 부탁드려요. 남편의 작은 행동들을 한번 눈여겨보세요. 말은 없어도 행동 속에 담긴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걸 알아챘을 때 한마디만 해주세요. 당신이 이렇게 해줄 때 정말 고마워. 주의하실 건요. 남편이 표현이 부족하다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대신 그 사람만의 방식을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게 진짜 부부 사이의 사랑이에요. 네 번째, 외로움이 쌓이면 분노로 바뀐다. 중년 남성들의 또 다른 속마음이 뭐냐면요. 엄청난 외로움이에요. 근데 이 외로움을 해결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화로 바뀝니다. 한국가족상담연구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요. 중년 남성의 칠십 퍼센트가 가족과 대화가 줄어들었다고 답했어요. 퇴직하고 나면 회사 동료들과도 연락이 끊기고 집에서도 할 이야기가 없고요. 이때 외로움이 계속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외로우면 먼저 슬퍼지는데 그 슬픔을 해결하지 못하면 결국 화가 나요. 그래서 별것 아닌 일에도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거예요. 제가 상담했던 한 육십 대 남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아내랑 대화하고 싶은데 뭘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답답해서 자꾸 짜증이 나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편이 화를 낼 때 감정적으로 맞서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물어보세요. 요즘 많이 답답했지? 나한테 얘기해봐. 이렇게 다가가면 남편이 진짜 속마음을 조금씩 꺼내기 시작해요. 중요한 건요, 감정의 표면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 남편이 화를 내면 왜 화내? 라고 하지 말고 그 이면에 있는 외로움을 봐주세요. 당신 요즘 외로웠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는 게 필요해요.
다섯 번째, 가족보다 한 사람의 여자로서의 아내를 원한다. 이건 정말 많은 아내분들이 놓치는 부분이에요. 남자는 나이가 들어도 아내에게 이성으로 보이고 싶어 해요. 김정훈 오십칠 세님이 상담하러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내가 나를 아버지로만 볼 때 가장 외로워요. 우리는 부부잖아요. 근데 집에선 그냥 애들 아빠일 뿐이에요. 많은 부부들이 나이 들면서 이렇게 돼요. 남편은 아빠, 아내는 엄마로만 서로를 부르고요. 그러다 보면 부부 사이의 설렘이 사라져요. 근데 남자들은 그 설렘을 계속 원해요. 물론 이십 대 때처럼 뜨겁게는 아니지만 아내가 자기를 남자로 봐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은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 오늘 멋있네. 이 한마디면 돼요. 또 남편이 새 옷을 입었을 때 잘 어울린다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럼 남편이 하루 종일 기분 좋아요. 주의할 점은요. 부부 사이에 설렘을 유지하려는 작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다 커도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우리는 부부예요. 그 관계를 소중히 해야 해요. 여섯 번째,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란다. 마지막으로 이거예요. 남자들은 감정을 언어화하는 능력이 여자보다 약해요. 그래서 말은 못하는데 알아주길 바라는 거예요. 당신 요즘 왜 그래? 이렇게 물으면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대답해요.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그냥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직설적으로 묻지 말고 남편이 편하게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세요. 억지로 말하라고 하지 말고 그냥 옆에 있어 주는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어요. 요즘 남편의 말 없는 행동 속에 어떤 마음이 숨어 있다고 느껴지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가 중년 남자들의 속마음 여섯 가지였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속마음을 따뜻하게 풀어내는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상담하면서 효과가 좋았던 방법들이에요. 첫째, 하루 십 분 대화의 시간 만들기. 대화가 꼭 길 필요는 없어요. 단 십 분이라도 진심으로 대화하면 충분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녁 식사 후에 설거지하면서 또는 티비 끄고 마주 앉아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오늘 하루 어땠어? 이 한마디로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엔 남편이 그냥 그랬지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근데 포기하지 마세요. 매일 꾸준히 물어보면 남편도 점점 말을 하기 시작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조언하지 마세요. 그냥 들어주기만 하는 거예요. 남편이 회사 이야기를 하면 그래서 어떻게 됐어? 라고 물어보세요. 그럴 땐 이렇게 해야지라고 조언하지 말고요.
경청이 먼저예요. 그냥 듣고 공감하고 이해해 주는 게 우선이에요. 그러면 남편이 점점 더 마음을 열게 돼요. 저희 상담소에 왔던 한 부부가 있었어요. 십 년 동안 제대로 된 대화를 안 했대요. 근데 이 방법으로 매일 십 분씩 대화를 시작했더니 세 개월 만에 완전히 달라졌어요. 남편이 먼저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하더래요. 둘째, 무조건적인 지적은 피하기. 많은 아내분들이 무심코 이런 말을 해요. 당신은 왜 맨날 그래? 다른 집 남편은 안 그런데 당신만 그래? 이런 말들이요. 근데 이런 말은 남편의 자존감을 무너뜨려요. 특히 중년 남성들은 이미 자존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지적을 받으면 더 움츠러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만이 있을 때는 지적 대신 제안으로 바꿔 말하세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설거지를 대충 했다고 칩시다. 그럼 당신은 맨날 대충 해라고 하지 말고 다음엔 이렇게 하면 더 깨끗할 것 같아라고 말하는 거예요. 제가 상담했던 한 아내분이 있었어요. 남편한테 맨날 잔소리를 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제안하는 말투로 바꿨더니 남편이 오히려 먼저 집안일을 하기 시작하더래요. 비난 대신 협력의 말투로 바꾸는 습관, 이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 이렇게 해볼까? 당신 생각은 어때? 이런 식으로 말하면 남편도 자기가 존중받는다고 느껴요. 셋째, 감정 표현은 짧고 따뜻하게. 감정 표현을 할 때는 길게 할 필요 없어요. 짧은 말 한마디가 남편의 하루를 지탱할 수 있어요. 오늘 당신 덕분에 마음이 편했어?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남편이 쓰레기를 버렸어요. 그럼 고마워라고 말하세요. 남편이 장을 봐왔어요. 그럼 당신이 사온 거 먹으니까 맛있네라고 말하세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요, 타이밍이에요. 감정 표현을 할 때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남편이 화났을 때 말하지 말고 마음이 잠잠해졌을 때 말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억지로 말하지 마세요. 진짜 고마울 때, 진짜 기쁠 때, 그때 딱 한마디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남자들은 진심이 아닌 말을 금방 알아채요. 저희 상담소에 왔던 한 부부가 이 방법으로 완전히 달라졌어요. 아내가 매일 남편한테 짧은 감사의 말을 했는데 여섯 개월 만에 남편이 먼저 아내한테 고맙다고 말하기 시작하더래요. 넷째, 부부만의 추억 만들기. 나이가 들수록 함께한 기억이 관계의 끈이 돼요. 새로운 추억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해요. 꼭 거창할 필요는 없어요. 한 달에 한 번 두 분만의 식사를 하는 것도 좋고 짧은 드라이브를 하는 것도 좋아요. 아니면 집에서 같이 영화를 보는 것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형식이 아니에요. 함께 웃을 시간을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옛날 사진을 꺼내서 같이 보면서 그때 이랬지? 하고 이야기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제가 상담했던 한 부부는 매주 토요일 아침마다 같이 시장을 가요. 그냥 걸으면서 이야기하고 뭐 살지 고민하고요. 그분들이 그러더래요. 이 시간이 일주일 중에 제일 좋아요. 추억은 꼭 특별한 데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일상 속에서 함께 웃고 함께 이야기하는 그 순간들이 다 추억이 돼요. 다섯째, 남편의 자존감을 살려주는 말 한마디. 마지막으로 이거예요. 남편의 자존감을 살려주는 말 한마디. 당신이 있어서 든든해. 이 한마디가 중년 남성의 마음을 가장 크게 움직여요. 자기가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남편이 뭔가를 고쳤어요. 작은 거라도 역시 당신 손은 다르네라고 말하세요. 남편이 조언을 했어요. 당신 말대로 하니까 잘 됐어라고 말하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억지로 하는 말은 안 돼요. 진심이 느껴지는 순간을 포착해서 말해야 해요. 그래야 남편도 진짜로 받아들여요. 제가 상담했던 한 아내분이 이 방법을 써봤대요. 남편이 전구를 갈아 끼웠는데 당신이 해주니까 훨씬 밝네라고 말했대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좋더래요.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말 한마디로 남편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실 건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중년 남자의 속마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무뚝뚝함 뒤에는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남편이 말이 없는 건 아내에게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기가 쓸모없는 사람이 될까 봐 무서워서예요. 둘째, 침묵 뒤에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남자들은 사랑한다는 말보다 당신 덕분이야 라는 인정의 말이 더 필요해요. 셋째, 사랑보다 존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남편을 한 사람으로 존중하고 그 사람의 방식을 이해해 주는 게 진짜 사랑이에요. 넷째, 말보다 행동으로 표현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남편의 작은 행동 속에 담긴 마음을 읽어주세요. 다섯째, 외로움이 쌓이면 화로 바뀐다는 거예요. 남편이 짜증낼 때 그 이면의 외로움을 봐주세요. 여섯째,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란다는 거예요. 직설적으로 묻기보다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세요. 많은 아내분들이 생각하세요. 내가 뭘 잘못했나? 근데 사실 잘못한 게 없어요. 다만 서로 표현 방식이 달랐을 뿐이에요. 남편은 이미 마음속에서 고맙다, 미안하다를 수천 번 되뇌고 있어요. 단지 표현이 서툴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을 먼저 알아주는 거예요. 제가 이십오 년간 부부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건요. 부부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해예요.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남편이 말이 없어도 괜찮아요. 그 침묵 속에 담긴 마음을 읽어주면 돼요. 남편이 표현이 서툴러도 괜찮아요.
그 서투른 표현 속에서 사랑을 찾아내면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삼십 년, 사십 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잖아요. 그 긴 세월 동안 쌓인 정이 있어요. 그걸 포기하지 말고 조금씩 다시 쌓아가는 거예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오늘 저녁 남편이 퇴근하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 덕분에 든든해. 이 한마디면 돼요. 이 말을 들은 남편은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어색해 할 수 있어요. 갑자기 왜 그래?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계속 말해주세요. 일주일, 한 달 지나면 남편의 표정이 달라질 거예요. 저희 상담소에 왔던 한 부부가 있었어요. 십 년 동안 대화가 없었대요. 근데 아내가 매일 남편한테 고마워, 당신 덕분이야 이런 말을 했어요. 처음엔 남편이 무반응이었는데 세 개월 후에 남편이 먼저 아내한테 나도 고마워라고 말하더래요. 그리고 여섯 개월 후엔 남편이 먼저 아내 손을 잡더래요. 그날 두 분 다 우셨대요. 얼마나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인지요. 이게 바로 부부관계예요. 한 사람이 먼저 시작하면 다른 한 사람도 변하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두 분 다 달라져 있어요. 여러분, 너무 늦은 건 없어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세요. 남편의 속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작은 말 한마디로 위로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부부 관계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남편이 마음을 닫았을 때 다시 열게 만드는 단 한 가지 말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효과가 좋아요. 제가 상담하면서 수백 번 확인한 방법이거든요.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남편의 속마음 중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되셨나요? 혹시 우리 남편도 이랬구나 하고 깨달은 게 있으세요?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혹시 남편과의 관계에서 힘든 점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제가 이십오 년 경험을 바탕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부부관계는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아요. 근데 매일 조금씩 노력하면 분명히 달라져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남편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